오케이, 히트! 아싸리, 오, 뭐가 이렇게 힘세? 왜 이렇게 힘세? 오! 와! 와! 빵아, 안녕하세요. 오늘 포항 이틀차입니다. 미리 봐놨던 포인트로 이동 중이에요. 석병리 쪽으로 가는 중인데 예전부터 거기를 너무 가보고 싶었는데 한 번도 못 갔거든요. 그래서 오늘 마침 햇빛도 쨍쨍하고 조황이 너무 안 나오는 관계로 찌낚시를 좀 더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미리 봐놓은 석병리 포인트에서 한번 오늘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필드에서 뵐게요. 도착! 지금은 여기 석병 1, 2방파제인데요. 와, 사람이 왜 이렇게 많은가 했더니 여기가 그 갯마을 차차차 방송했던 그 방파제래요. 몰랐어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왜 그런가 하고 여기 슈퍼 잠깐 가는 길에 여쭤보니까 드라마 촬영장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오늘 원래 갯바위 가려고 했는데 지금 바람도 많이 불고 주말이라 자리가 마땅치가 않아요. 그리고 다른 조사님들도 뭐 이렇게 굳이 여기 뭐 안 나와요 뭐 이런 분위기라서 차라리 그냥 내항에서 한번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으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유튜버의 삶이란 이렇게 고단합니다, 여러분. 짐이 많아요. 이렇게 출조를 다니면서도 어디 드라마 촬영장이나 이런 데는 안 가봤던 것 같은데 진짜 신기하네요. 요 얼마 전에 한 번에 드라마 몰아봤거든요. 근데 그 장소에 오다니. 이거 갯마을 차차차. 과연 제가 발 디딜 자리가 있을지. 여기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요 자리 여기 노리고. 빵아, 안녕하세요 식빵이 여러분, BJ 핵빵디입니다. 오늘 지금 남부권으로 한번 와봤는데 여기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석병 1, 2방파제 갯마을 차차차라는 드라마를 촬영한 촬영지 중 한 곳이에요. 일단은 사람들이 많아서 좀 석축 안쪽 자리로 바람도 피할 겸 지금 끝까지 들어와 봤습니다. 여기에 뭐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벵에돔 노리고 한번 오늘 빵디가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센스 있게 부탁드릴게요.
자, 이제 밑밥을 한번 말아봅시다. 오늘 준비한 까멜레온 빵가루 2개, 뱅에파워 하나 이렇게 할 거예요. 빵가루 먼저 하나 찢어서 넣고, 그리고 까멜레온 빵가루 파우더 넣고, 빵가루 넣고, 빵가루 하나 더 섞어 섞어. 이게 빵가루가 물을 많이 먹으면 너무 질퍽여서 안 돼요. 그래서 물을 조금 조금씩만 사부작사부작 해줘야 돼요. 섞어. 채비할게요. G2 넣고 30 넣고. 오케이. 일단 기본 채비는 G2 뽕돌에 30 달았고요. 밑에 스토퍼까지 해줬어요. 이제 이 상태에서 목줄이랑 바늘 묶어볼 건데 직결로 묶을게요. 목줄 1호로 반발 좀 넘게. 오늘은 바늘 좀 작은 아이로 사용해 볼 거예요. 지금 입이 좀 전체적으로 얇다 그러니까 쬐끄만 아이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대단한 게 대부분 이제 찌낚시 하시는 남자 조사님들 보면 엄청 잘 묶으시잖아요. 이렇게 쬐끄만 바늘을 어떻게 이렇게 잘 묶으시는 거죠? 신기합니다. 오케이, 채비 완료! 이렇게 해서 채비가 완성됐습니다, 여러분. 낚시 시작합시다, 여러분. 오케이, 오케이, 오! 망상돔 일수 놔줄게요, 방생. 오, 지 혼자 갔는데요. 오, 그래도 저 찔끔이라도 나와주네요.
With you, the sun is shining 24/7. 'Cause when we're together, it feels like we're in heaven. If it would get dark, you'll be my million stars.
오, 오, 입질, 뭐야, 오!
I know I can lean on you. Ooh, you catch Like a leaf falling from a tree.
오! 오! 벵에돔이다! 와!
If I be a shooting star, you make a wish.
와, 벵에돔, 벵에돔 잡았다!
No, I don't fake this kind of feeling, never felt so real.
오! 여러분, 벵에돔이에요.
My heart is on the table, 'cause you're I do, do, do,
Nice, nice! 짜란! 아, 귀여워. 여러분, 속초에서 온 뱅신입니다. 나이다! 와, 참 쉽죠잉? 얘 방생해줄게요.
You make me feel so good, baby.
벵에돔 방생.
So good, so
아까 그 많은 고기들의 정체가 뱅에인 것 같아요, 다.
Baby, take my hand, hold it tight, just like you do. Feels so good, so good. When I wake up in the morning and I see your face, I'm become dazzling grace.
밑밥 한번.
What a beautiful feeling to be close to you. There's nothing do.
가지고 가라, 뱅에.
Ooh, from the fields of flowers
오케이, 히트! 히트!
오!
벵에 일수 추가! 방생할게요. 뱅이야, 잘 가렴. 다짜 오짜 돼서 오너라. 방생!
'Cause when you're around, I know it's true. The way you make me feel is so good, baby. So good, so good. Every single day we spend apart, I wanna be with you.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아싸, 뱅에! 뱅에 일수 추가. 애기들이 엄청 많은가 봐요, 지금. 방생해줄게요. 방생! 밑밥 한번. 뱅에들도 움직이는 시간대라는 게 있겠죠? 찌 사라졌어요.
I know it's true. The way you make me feel is so good, baby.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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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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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와! 망상돔 일수 놔줄게요. 방생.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뭐야? 우와. 야, 나 그거 군소! 군소 일수 방생. 자, 하다 하다 이제 찐학으로 군소까지 잡네. 군소까지 잡아. 오빠, 호이.
오케이, 히트! 오케이. 오호, 뱅에. 뱅에 일수 애기 방생.
쭈빼기.
호이, 오케이, 히트! 오, 아싸, 뱅에.
쭈빼기.
오케이, 잘 가. 오케이, 히트! 아싸리, 오, 뭐가 이렇게 힘세? 왜 이렇게 힘세? 오! 와! 와! 일수 추가! 방생. 아까보다는 좀 통통한데요? 자, 오늘 포항 남부권에 있는 석병 1, 2 방파제에서 한번 제가 던져봤는데요. 예상 외로 뱅에꽃이 막 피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마리수로 좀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간만에 손맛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작은 <laughs> 아이들로 마리수 했고요. 되게 생활 낚시하기 좋은 적합한 장소인 것 같아요. 가족분들끼리, 친구분들끼리, 혹은 또 뭐 연인분들끼리 오셔서 재미 보시기에는 가장 좋을 것 같고, 보니까 지금 외항 쪽으로도 많이들 하시는데 내항 쪽으로도 낚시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빵디처럼 발판 좋은 곳에서 낚시하시고 나서 쓰레기 정리, 주변 정리 꼭 잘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센스 있게 부탁드릴게요.